안녕하세요. 한샘리하우스 미강대리점입니다. 요즘 제가 인테리어 상담을 받다 보면요, 구축 아파트나 구축 빌라에 대한 상담을 많이 받고 있어요. 예전에는 대가족 중심이었다 보니까 방의 개수를 늘리는데 많이 집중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요즘은 라이프 스타일이 많이 바뀌었잖아요. 지금 이곳도 30년 된 구축 빌라이다 보니 평수가 30평인데도 불구하고 거실과 주방과 현관이 많이 좁아져 있었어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구축 빌라가 어떻게 변화를 했는지 보여드리고 싶어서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면 현관부터 어떻게 변화가 되었는지 한번 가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곳이 현관입니다. 예전에는 제가 지금 서 있는 이 자그마한 공간이 현관의 전부였어요. 정말 들어왔을 때 너무 답답했었거든요. 여기가 가벽이었고요. 여기가 현관장 문 도어 두 개가 있는 작은 신발장이었고, 이쪽이 거실로 들어가는 통로였어요. 이 가벽을 철거를 함으로써 이렇게 보시다시피 큰 복도식의 현관이 만들어졌습니다. 정말 기적과 같은 일이죠. 이 좁은 현관장이 이렇게 여러 개의 현관장으로 변신을 하였고요. 여기에 거울 도어도 하나 더 설치를 했습니다. 자연스럽게 중문도 만들어졌는데요. 원도어의 스윙으로서 댐퍼 기능도 같이 할 수 있고, 열리게 되면 완전히 고정 장치도 있어요. 이렇게 복도 형식의, 그리고 밑에 하부장에는 조명까지 들어와서 넓은 복도가 만들어진 건 정말 기적과 같은 일입니다. 그럼 이제 이 현관을 지나서 거실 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거실도 마찬가지예요. 예전에는 굉장히 좁은 거실이었거든요. 아시다시피 이쪽이 발코니 샤시가 있어서 발코니와 거실이 분리가 되어 있었던 공간이에요. 이 발코니 확장을 함으로써 넓고 환한 거실로 탄생을 하였는데요. 또 이곳의 특징이 뭐냐면 이 아치형 게이트입니다. 보통 거실 확장을 하다 보면 여기 이 양쪽 벽이 턱이 보기 싫게 생기는 경우가 있잖아요. 여러분도 보시다시피 지금 이 아치형 게이트가 조금 특이한 점이 대칭형이 아니라 살짝 비대칭형으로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거든요. 대칭형으로 했을 때 심심함보다는 비대칭형으로 하다 보니까 재밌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고객님과 여러 번 고민 끝에 이렇게 비대칭형으로 했는데, 여러분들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환하고 밝은 거실이 나올 수 있었던 거는 천장에 있는 조명도 한 몫을 하였는데요. 모두 매립이 된 조명입니다. 이것 또한 여러 가지 조도도 생각을 해서 했고요. 지금 요즘 핫한 실링팬도 시공을 하였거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또 한번 중요하게 설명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 거실과 연결된 이렇게 숨어있는 벽박이 장이 하나 있어요. 이곳이 예전에는 주방과 거실이 이어지는 그런 좁은 공간의 벽박이 수납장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곳이 들어오시는 고객님의 작업 공간으로 변신을 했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책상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높이를 해서 만들었고요. 이곳은 접이문으로 마감을 할 생각입니다. 지금 바닥을 보시면 접이문을 달기 위해서 레일을 깔아놓은 상태고요. 작업을 하실 때는 문을 이렇게 열어놓아도 전혀 공간을 차지 않는 그런 문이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작업이 끝났을 때는 문을 닫았을 때는 다른 분들이 오셨을 때 저기가 뭐지 할 정도의 그런 공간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이렇게 이 공간을 지나고 나면 자연스럽게 주방으로 이어지는 공간이거든요. 예전의 구조를 잠깐 설명드릴게요. 여기 창문을 중심으로 일자형 구조였어요. 근데 지금 보시다시피 살짝 기역자의 공간으로 바뀌었습니다. 상부장이 없어졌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밑에 수납 공간을 충분히 활용해서 예전보다도 더 많은 수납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었어요. 앞쪽으로는 냉장고 두 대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으로 바뀌었고요. 전체적으로 색상을 화이트 톤으로 해서 정말 좁은 공간이지만 아주 넓은 공간처럼 보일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예전에는 냉장고장이었던 곳이 이렇게 홈바의 구조로 바뀌었는데요. 이 주방의 하이라이트가 될 수 있는 홈바가 만들어졌습니다. 보시다시피 지금 이곳에 와인을 진열할 수 있는 거치대가 있고요. 색상은 지금 하부장이 딥 그린과 그리고 상부에는 오크톤으로 해서 와인이 진열되어 있어도 전혀 어색하지 않을 정도의 색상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하부장과 상부장을 이용해서 주방에서도 부족했던 그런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어요. 지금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시면은요, 넓은 공간이었는데도 불구하고 효율성이 많이 떨어져 있었어요. 살짝만 구조 변경을 하고서도 많은 수납을 할 수 있고 언제든지 오고 싶은 그런 주방으로 변신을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욕실도 잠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있는 이곳은 거실 욕실, 공용 욕실인데요. 지금 보시게 되면 벽과 바닥을 같은 톤으로 시공을 했어요. 반면에 안방 같은 경우에는요, 상부와 하부를 다른 톤의 타일로 시공을 함으로써 부부 욕실만의 어떤 따뜻함을 연출을 하려고 했고요. 그에 반면에 지금 거실 같은 경우에는 호텔 같은 분위기, 그런 분위기로 연출을 하려고 했습니다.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선반형의 젠다이를 쌓았는데요. 이 젠다이를 이렇게 파티션 쪽으로까지 연결을 했습니다.
유리 파티션을 많이 사용하는데 유리 파티션의 단점이 물때가 많이 끼잖아요. 그래서 하부에는 이렇게 벽돌로 젠다이를 쌓았고요. 상부에는 유리를 이용해서 답답함을 완화하기 위해서 이렇게 두 개로 나뉘어서 하고 보니 이 또한 특징이 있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기기류들은 이런 수건걸이, 휴지걸이, 세면 수전, 그리고 이게 샤워 수전까지 모두 무광으로 했습니다. 벽과 바닥이 모두 스톤 형식의 무광 타일로 시공을 함으로써 이런 전체의 기기류들과 어울리게끔 연출을 하였고요. 여기 하부의 조명이나 그리고 지금 천장의 조명 같은 경우에도 살짝 다르게 시공을 했어요. 이런 디테일한 부분이 어우러져서 이곳 또한 좀 고급스럽고 호텔 같은 분위기의 욕실을 연출하려고 했습니다. 네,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었던 것은 오래된 빌라의 좁은 현관 그리고 좁은 거실, 비효율적인 주방도 이렇게 변신할 수 있다는 것을 소개시켜 드리고 싶었습니다. 좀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하고요. 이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블로그나 댓글 그리고 네이버폼으로 남겨주시면 언제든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